눈 버스를 눈 앞에서 놓쳐버려. 무지방에 발가닥 물소에. 허리나면 아! 닭바닥에 내동되이안 돼, 안 돼. 가위비를 엄룡룡, 허쌰바. 집은 자리 협화들이 태어남무신코본 핸드폰 멘터리. 상퍼. 내가 뭘 잘못했길래 되게 많이 내. 세상엔 왜 해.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할까. 나에 만 있단 일이. 왜 나에게 만이런 쓰레기 같은 일이. 내 고래 밟았어. 그래, 오늘은 별일 없을 거야. 어젠 너무 재수가 있지. 아, 그래, 액땜에서 생각하고 세수하고 이나 닦고, 미끄러짐. 면도하다 피난 아. 눈에 비누 들어가. 아니, 진짜 아무리 재수가 없어도 내가 뭘 잘못했길래? 내게 많이래 제자리엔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엄격할까? 어... 아니 왜 자꾸 나한테 이런 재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는 거냐고. 너가 대본을 땄으니까. 네? 그러니까 너 때문이지. 그렇구나.